자, 그리고 간만에 ODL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ODL 상황을 좀 볼게요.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BTC 마켓은 진짜 자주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볼륨을 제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포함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ODL 상황을 한번 체크하도록 할게요. 잠깐 보시겠습니다. ODL 상황. 자, 일단은 코인스 PH. 필리핀 구간 여러분들 진짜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부터 보러 갈게요. 제가 낮에 잠깐 봤는데 어우, 깜짝 놀랐어요. 1000만 개가 드디어 넘었습니다. 하루 볼륨이. 성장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하루에 막 10만 개, 20만 개 이러던 데가 몇 달 전에 지금 1000만 개가 넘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저도 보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볼륨 꺼내고 보신 것처럼 이 부분 보이시죠? 어제 기준으로 얼마큼? 1200만 개 달성을 했습니다. 하루 볼륨이. 지금 요거 그래프로 봐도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작년 9월만 해도 안 보여요. 이 볼륨이 그래프 자체가 안 보여요. 작년 9월. 10월쯤 돼서야 조금씩 코딱지만큼 보이다가 그러다가 11월까지도 약간 코딱지 유지하다가 12월에 약간 이 코딱지 뭉친 걸로 진화를 했어요. 예, 레벨업을 했죠. 그러고 나서 올해 들어서 갑자기 쑥 커지더니, 예, 싹을 텄죠. 싹을 트더니만 머리를 쑥 내밀었죠. 그래서 어제 기준으로 1200만 개 하루 거래량. 진짜 어메이징 수준으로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order book도 보시면요. order book 보이세요? 네, 엄청 두꺼워졌죠. 네, 몇만 개 단위로 중간에 싹싹 들어와 있죠. 대충 가까운 여기 스프레드 값도 나왔죠. 0.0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뭐 퍼센테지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차이값만 나와 있네요. 자, 퍼센테지로 이제 좀 효율적인 수준의 스프레드 안에서 이제 order book 두께가 얼마나 나냐 이런 거 따졌을 때는 대충 한 5만 개라고 봐야 돼요. 5만 개면은 여러분들 지금 300원이잖아요. 얼마죠? 5만 곱하기 300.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빵이 6개, 무려 6개, 빵이 6개죠. 일단 100만 단위 왔고요. 그리고 나서 곱하기 15, 예, 3 곱하기 5에서 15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따졌을 때 지금 ODL로 한 방에 옮길 수 있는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1,500만 원 정도 나와요, 지금.
Order book도 많이 두꺼워졌어요. 한 방에 1,500만 원 효율 있게 뽑아낼 수 있는 order book 수준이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성장했어요. 이 정도면. 물론 지금 데빌님이 얘기한 것처럼 더 성장해야 돼요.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게 외환시장까지 뿜어낼 수 있는 수준으로 하루에 조 단위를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가줘야 돼요. 예, 아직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작년 9월, 그러니까 지금은 한 5달 전인데 5달 만에 이 정도 왔으면 대단한 거예요. 무에서 유가 창조된 거거든요. 유동성도 없는 이곳에서 유가 창조됐습니다. 유가. 예. 그래서 이 흐름으로 쭉 나가야 된다. 예. 이거 말씀드리고요. 비소도 점점 오르고 있어요. 비소도 같이 볼까요? 예. 비소 보이시죠? 예, 지금 원래 지금 요 기준선이 2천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때가 언제죠? 예, 1월 중순쯤에 이제 2천만 개쯤을 달성했어요. 하루량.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정체기처럼 보였다가 이번 주 들어서 이제 2천만 개를 훌쩍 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천만 개의 고지를 위협을 하고 있는데요. 더 늘었어요. 그리고 order book도 잠깐 보면요. Order book도 조금 더 두꺼워졌어요. 근데 많이는 아니고 아까 보신 데랑 차이가 효율 있는 구간에 약간 아까 같은 경우 이제 코인스PH는 5만 개 정도로 보면은 여기는 한 8만 개 이상 정도로 order book이 쌓였어요. 효율 있는 스프레드 구간 안에서 한정지었을 때 한 10만 개까지 봐도 될 것 같아요. 퍼센티지로 봤을 때는. Order book 약 2배 정도 되고 실제로 볼륨도 2배 이상이고요. 지금. 많이 늘고 있죠. 계속. 자, 그리고 BTC 마켓. 비소는 진작에 비트코인 거래량 넘어섰습니다. 넘어섰고요. 자, BTC 마켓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됐죠? 예. 지난달에 여러분들 BTC 마켓 상태 기억하시나요? 비트코인이 압도적인 볼륨으로 항상 모든 걸 압도했거든요. 그리고 XRP는 2등이고, 근데 XRP가 2배 이상으로 압도했습니다. 예, 지금 이게 최근에 와서 몇 번 간간히 이제 추월하고, 그리고 평상시로 돌아가면은 다시 비트코인보다 조금 아래에 있고 뭐 이런 상태가 유지됐는데, 이제는 아예 실사용 ODL로 이 투기 볼륨을 압도했어요. 비트코인의 투기 볼륨을 ODL 사용으로 그냥 압도시켜버렸습니다. 예. 추월했어요. 그냥 ODL 사용 볼륨이 더 많아요. 지금 이 호주 거래소에서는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변해 나가야지 좋은 영향을 끼치겠죠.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또 어디를 봐야 되나요? 이 정도만 봐도 되겠죠? 일단 5대 거래소는 네, 이 정도만 체크를 할게요. 비트스탬프도 볼까요? 보죠. 비트스탬프 봅시다. 예, 종란님 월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XRP.
자, 비트스탬프 그냥 보여주면 안 되겠니? 자, 달러부터 볼까요? 안 보여주네. 잠깐만. 로그인 해야 돼? 야. <laughs> 이상하다. 이거, 아, 여기 있다. Trade view. 예, 잘못 눌렀네요. 자, order book 봅시다. Order book. 자, 일단은 볼륨 보고요. 1단위로 돼 있네요. 그리고 지금 볼륨도 체크돼 있죠. 인디케이터에. 자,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 오, 이렇게 넘었어요. 비트스탬프. 여러분 보이시죠? 달러 페어만 지금 1억 개 넘었습니다. 그래서 1억 1,200만 개. 예. 하루 볼륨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예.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order book 볼까요? Order book은 여기는 지금 이쪽이 중요하거든요. 이쪽이. 예, 역시나 두껍네요. 여기 보면은 이쪽인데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예. 여기가 출발하는 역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쪽이 두꺼워야 되는데 이쪽이 역시나 두껍네요. 이쪽보다는. 예. Buy order보다는 sell order가 두꺼워야 되거든요. 이쪽이 이제 달러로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쪽이 확실히 두꺼운 게 보이시죠? 예, 굉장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 몇천만 원 단위는 한 방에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분량이 되네요. 어휴, 왜 이렇게 바꿔대? <laughs> 자, 여기도 굉장히 좋죠, 흐름상. 예, 근데 약간 여기는 여러분들 투기 볼륨도 많이 껴있는 거래소다 보니까 아까 빗소라던가 코인스PH 그리고 BTC 마켓 같은 경우 워낙 거래소 사이즈가 작았고요. 애초에 ODL 스타트 할 때도 볼륨이 거의 바닥인 거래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바닥에서 ODL을 사용해서 볼륨을 끌어내다 보니까 지금 말씀드린 세 개의 거래소는 사실 ODL 볼륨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비트스탬프는 애초에 옛날부터 있던 거래소고 사용자가 생각보다 뭐 코인베이스 이런 데보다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제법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흐름이 일괄적이지가 않아요. 투기 볼륨이 많이 섞여 있어갖고, 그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하잖아요. 예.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이쪽을 봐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9월 중순부터, 그러니까 머니그램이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때부터 약간 볼륨이 전체적으로 증가한 건 여러분 눈에도 보이시죠? 예. 지금 이때를 분기점으로 상당히 늘었습니다. 예, ODL 영향 때문에 그래요. 예, 머니그램 역시도 9월 중순쯤부터 본격적으로 ODL 사용량이 늘었거든요. 예, 역시나 그게 티가 나죠. 이 기점으로 약간 납작콩이었던 게 전반적으로 평균치 한 이 정도 잡고 있죠. 그리고 한 이쯤으로, 예, 분기점 봐도 되는데 조금 더 평균이 올라가 있죠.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ODL 사용이 점점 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투기 볼륨에 얹어지고 있는 거죠, 계속. 자, 그래서 ODL 거래소 상황은, 예, 봤고요.